동두천시와 연천군에서는 국민의힘 후보가 당선됐습니다.
네, 특히 동두천과 연천군 모두 현역 단체장이 물러나고 새로운 인물이 등장했습니다. 이지훈 기자입니다.
박형덕 국민의힘 동두천시장 후보. 사 년 전 지방선거 패배 이후 와신 상담 끝에 동두천시장에 당선됐습니다. 박 당선인은 동두천 지역 개표율이 삼십오 퍼센트를 넘어선 비교적 이른 시점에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.
저에게 막중한 임무를 주셨습니다. 우리 시민들이 원하는 또 우리 시를 위해서 취임 이후 열심히 일해서 우리 시민의 뜻을 반드시 관철시키도록 하겠습니다.
박 당선인은 지티엑스 노선 동두천 연장과 재생병원 조기 개원을 약속했습니다. 또 반환 공여지에 도시 재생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동두천시의 많은 시민들이 떠날 수밖에 없는 이 현실을 조속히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많은 그 제 공약사항에 있는 부분을 추진할 겁니다.
보수의 텃밭 연천군에선 국민의힘 김덕현 후보가 당선됐습니다. 현 김광철 군수가 무소속 출마하면서 보수표가 분열될 것이라는 관측도 있었지만 김 당선인은 무소속 김광철 후보를 비교적 손쉽게 이겼습니다.
국민의힘이 선택한 후보를 연천 군민께서 선택해 주셨습니다. 군민의 선택에 겸허히 받아들이면서 그동안 함께 연천 발전을 위해서 경쟁했던 유상호, 김광철 두 후보님께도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.
김 당선인은 연천군 인구를 지금보다 두 배 늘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또 연천군을 특례군으로 지정해 중앙정부로부터 행정적, 재정적 지원을 이끌어내겠다고 공약했습니다.
우리 연천군 지역 경제 회생과 그를 통한 연천 군민의 삶의 질을 더 높이는 데 헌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. 언제나 군민 곁에 다가서는 그렇던 따뜻한 군수의 이미지를 군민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.
헬로티비 뉴스 이재훈입니다.